네, 안녕하세요. 7월 11일 장중 시장입니다. 미선물은 장초보다 조금 더 빠지고 있네요. 네, 다우가 마이너스 0.53, 그리고 S&P 500 마이너스 0.71, 그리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0.99%대 해서 조금 더 하락폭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 가장 중요한 또 13일 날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9시 반에 6월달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시장 전망치는 한 9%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일단 지난달보다는 조금 높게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그 이슈 여부에 따라서 또 주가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으로 일단은 미 증시, 우리 국내 증시 일단 처음에 출발은 괜찮은데 그죠? 조금 하락해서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금요일에 코로나 신규 확진자 12,000명대 나와서 지난주에 2배의 위중증 환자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신규 확진자 12,693명, 위중증 환자 71명에 하루 사망자 18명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BA5 이제 그게 우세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BA5에 의해서 또 BA2 75 그게 조금 더 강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백신 회피 기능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조금 더 강한 BA5보다 그게 또 글로벌적으로 또 확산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코로나19 재유행 국면에 벌써 돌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4차 접종, 기존에는 60대 이상이었죠. 4차 접종에 대해서 50대까지 조금 낮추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검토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더불어서 또 거리 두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외부, 실외에서도 약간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한 부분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거리두기 완화에 대한 부분은 가능성은 극히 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일단은 조금 50대, 4차 접종 대상자 50대를 확대하는 부분, 그리고 실외 쪽에 대한 마스크 의무에 대한 부분, 그게 조금 가능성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세종 앞둔 BA5 어떤 증상이냐 해서 말 그대로 조금 돌파 감염, 재감염 사례가 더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화항체 생성 오미크론 대비 3배 낮아서 재감염이 쉽다, 돌파 감염도 훨씬 더 쉽다라고 하고 있고요. 6월 말까지는 24.1%, 이번 주에 우세종 50% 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후통, 코막힘이 더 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BA5에 의해서 BA2 75가 더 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뚜껑 열린 급여 퇴출 약물 후보, 의료진도 제약사도 대혼란해서 말 그대로 의료진도 대혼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셀트리온 제약 마찬가지 부분이죠. 그래서 의료진에 대한 부분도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간장약, 약간 간판 간장약이죠. 일단은 고덱스 대표 간장약 퇴출 소식에 내과 계열 병의원이 발칵 뒤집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심평원 급여 재평가 결과가 공개되면서 내과 계열 병의원들도 혼란을 겪으면서 향후 처방에 벌어질 변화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일선 의사들은 셀트리온 제약의 고덱스의 퇴출 가능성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은 모습이다. 한 수도권 종합병원장, 고덱스 처방을 경험했더라면 그 효과를 인정하는 의견들도 존재한다며 사실 지방간 환자에게 주로 처방되는 약물로 의료기관 종별을 가리지 않고 널리 쓰였기 때문에 내과 계열 전체 병의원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 말 그대로 효과 좋은 약, 그죠? 효과 좋고 회사 측에서 이게 30만 명에게 벌써 처방이 되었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약, 셀트리온 제약도 당연히 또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이지만, 의사진, 의료진도 일단은 큰 혼란을 겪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아까 장초에는 그죠? 그나마 빨간불이었는데 지금 현재 마이너스 0.35% 하락한 2372포인트 지금 거래 중에 있고요. 일단은 그죠? 장초에는 강보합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시가가 0.29였고 상승해서 시작했던 상황이었는데 저가가 0.54 해서 아까 미선물이 조금 계속 또 빠지고 있었죠. 또 상승 보이다가 다시 조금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코스닥 강보합이랑 약보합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0.02% 상승한 강보합 중에 있고요. 아직 21선 위에서 지금 음봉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고가가 1%대까지 갔던 상황이었고 저가가 0.44%대에서 마찬가지죠. 장초에 1%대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으로 조금 전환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지금 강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코스닥 혼조세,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강보합. 외국인 선물은 조금 매도 건수가 나오네요. 2100건 정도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 일본 니케이만 1%대 상승하고 있고 중국, 홍콩 지수가 많이 빠지네요. 중국이 1.5%대, 홍콩 항생 2.8, 홍콩 H 3.2%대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도 0.8에서 이게 중국, 홍콩 이게 같이 엮여져 있는 부분이라서 그죠? 또 중국만의 뭔가 또 다른 이슈가 있겠죠. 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빠지네요. 홍콩이 3%대에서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원달러 환율 다시 조금 1,300원 위로 올라왔습니다. 0.07% 상승한 1,301원에 지금 거래 중에 있고요. 수급 현황, 장초에는 코스피 쪽으로 외국인 조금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다시 매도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매수하고 있고요.
코스피에서는 개인만 1,800억대, 외국인 기관 양 매도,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1,300억대, 외국인 1,100억, 기관 200억대에서 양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일단 뭐 지난주에 있어 금융투자 쪽에서 조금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연기금은 아무튼 주가 계속 그냥 팔고 있네요. 네. 코스닥의 상승 섹터, 의료, 정밀, 의약품, 통신업 쪽에 해당되는 사항이고, 하락 쪽은 운수, 창고, 화학, 섬유, 의복 쪽 부분입니다. 의료, 정밀 쪽 일단은 뭐 SD바이오센서 조금 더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네요. 장 초반에 상승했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10%대에서 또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조 원대 M&A 이슈가 일단은 주 원인 부분이고요. 코스닥의 상승 섹터, 제약 1.8, 헬스케어 1.3, 음식료 담배 1.19%대 상승하고 있고, 하락 쪽이 일반 전기전자, 산업재, 기타 제조 쪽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일단 뭐 전체적으로 그죠, 제약바이오 섹터 뭐 대부분 다 괜찮습니다. 한국 BNC가 상한가? 경구용 뭐 치료제 이슈 아닌가요? 네, 한국 BNC가 상한가로 갔네요. 마리화나 태화? 마리아나 관련주인가요? 아무튼 상한가. 국전약품 16%, 지놈앤컴퍼니, PCL도 11%대. PCL이 또 아까 뭐가 있었죠? 진단키트 쪽 부분에다가 또 뭔가 다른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바이오니아네 탈모 관련, 엔지캠 생명과학, 씨젠, 한국파마에서 오늘도 여전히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의 상승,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빨간불이 조금 더 적은 듯 한데요. 일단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삼바, 현대차, 카카오, 기아, 셀트리온 1.92%대, KB금융, SK, 카카오 정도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하락 쪽이 조금 더 크게 나온 데가 네이버, 그리고 네이버가 2.8%대, LG화학 3%대, 뭐 요 정도 되는 상황이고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셀트리온 헬스케어, 0.56% 상승한 71,900원, 그리고 제약 강보합이고, 조금 씨젠, 뭐 진단키트 관련주 그죠? 스튜디오 드래곤, 일단은 오늘 또 뭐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 일단 드라마 이슈 부분으로 일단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가 또 약간 또 강세를 보이는 듯 합니다. 천보, CJENM, JYP, ST팜, 솔브레인, 그리고 하락 쪽이 2차전지 쪽, LNF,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는 또 뭐 이슈가 되고 있고, 그죠? 뭐 실적에 대한 부분 목표가가 또 낮춰졌습니다. 에코프로 BM 3%대 빠지고 있고, 알테오젠 2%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섹터 마리화나, 네, 아까 한국 BNC, 네, 한국 BNC, 네, 상한가, 유전자 치료제, 지놈앤컴퍼니, SD바이오, 바이오니아, 엑세스바이오, 진단키트 관련주, PCL, SD바사, 마이크로디바이스, 네, 바이오니아, 일동제약 뭐 등등 해서 또 오늘도 제약 바이오 섹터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의약품 지수 1.6%대, 네, 코스닥 제약 지수, 네, 1.8%대에서 모두 상승세. 셀트리온 1.64% 상승한 18만 5,500원. 오늘도 일단 가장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줄면서 23만 2천 주, 고가가 18만 7,500원대까지 2.74%대까지 갔고요. 매도에는 외국계 증권사 그죠? 안 보이고 매도 창구도 상대적으로 약간 적습니다. JP모건 조금 더 매수세가 더 늘어나고 있고요. 그동안 팔다가 지난주 금요일날 조금 떨어지니까 그죠? 순매수 많이 들어왔고 오늘도 네, 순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5일선 돌파해서 지금 양봉 모습, 뭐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아직 추세는 그냥 계속 단기적인 추세에서 계속 살아있는 부분입니다. 자사주 아직 체결량은 없습니다. 남은 수량 52,000주, 네, 그대로 남아있고요. 수급 현황 외국인만 35,000주가량 매수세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65,000주, 네, 순매수 부분 보이고 있고요. 일단은 뭐 기관 쪽에 대한 부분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겠죠. 해서 35,000주, 네, 외국인 순매수 보이고 있고, 일단 차트 쪽에 대한 부분 그죠. 일단 241선 거의 다 다가왔습니다. 네, 일단 241선만 돌파를 하면 이제 거의 뭐 완벽하게 뭐 돌파했다고 볼 수 있을 듯한데 그죠. 지금 현재 기준상으로는 241선 자체가 19만 7천원대, 19만 8천원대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19만원대, 19만원대 일단 돌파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단기적으로는 20만원대, 241선 부분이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0.56% 상승한 71,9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마찬가지 거래량 44만 주, 네, 거래량 줄고 있고요. 일단은 뭐 보통 거래량입니다. 줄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네, 전일 거래비 대비해서 줄고 있다는 부분이고, 고가가 73,500원대까지 갔고 70,100원 깨지지 않았습니다. 메릴린치가 갑자기 튀어나왔네요. 아까 장초에는 메릴린치가 없었던 부분이었는데 메릴린치가 36,000주, 네, 갑자기 조금 매도세를 키우면서 나오고 있고, JP모건 그죠? 매수세를 키우면서 더 순매수하고 있고, CS증권도 마찬가지 부분이죠. 네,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는 모습. 차트는 지금 5일선 살짝 걸치면서 양봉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일단 계속 마찬가지 추세 살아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외국인 기관 양 매수, 외국인 11,000주, 기관 1,000주에서 양 매수고, 프로그램 49,000주 순매수 부분입니다. 보험 쪽에서 사고 있고, 오늘도 뭐 연기금은 네, 사고 있겠죠. 그죠? 네.
셀트리온 제약 0.13% 상승한 79,500원, 거래량 10만 8천주에 23%대, 고가가 1.39%대까지 갔고요. 마찬가지 JP모건 계속 사고 있죠. 오늘은 JP모건 삼형제 모두 매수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제약만 일단 5일선 아래에서 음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외국인만 18,000주 매수하고 있고 프로그램 23,000주 내 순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아침에 그죠? 셀트리온 하나금융투자에서 또 보고서가 나왔죠. 셀트리온 쪽으로 목표가 상향, 21만원에서 22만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0만원 그대로 목표가 유지한다는 부분 또 하나금융투자에서 보고서가 나왔던 부분이었고요. 일단은 뭐 지난주 일단은 단기 차익 실현 욕구, 고가에 대한 부담, 고덱스 이슈 부분으로 조금 2%대 조정을 받았는데, 일단 오늘은 그죠? 그래도 일단 뭐 1%대 상승 보여서 좋은 모습 부분입니다. 일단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지표에 대한 부분 13일 때까지는 시장에 대한 증시 자체가 조금 관망세를 보이다가 결과 여부에 따라서 그죠? 또 변동성을 크게 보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또 점심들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